아, 야, 진짜 덥다, 오늘. 장난 아니야. 32도? 32도? 장난 아니야. 지금 내 고양이도 완전 더워하잖아. 보이지? 난리 아니야, 지금. 어, 더워? 어. 에어컨 좀 저거 하긴 했는데 일단 누워, 일로 와. 어. 좀 귀 좀 한번 볼게. 심각한. 그때 동안 아예 귀를 안 판 거야, 혹시? 내가 그때도 한번 계속 파라고 얘기했. 근데 사실 파는 게 안 좋기는 해가지고 내가 이제 전문 도구가 있잖아. 아, 이거? 이거는 이거 좋아. 이거는 우리 꽁냥이 원래 쓰는 칫솔인데, 아니야, 칫솔로 썼던 건 아니고 귀 파는 용으로 응, 하나 새로 또 장만해본 거야. 아, 진짜야. 걱정하지 마. 야, 그리고 꽁냥이가 니보다 더 깨끗해. 일로 와봐. 베개 괜찮아? 높이 괜찮아? 오케이. 바로 지금 일단 소독 먼저 하고 할게. 약간 상황극 알지? 소독 먼저 들어가실게요. 약간 이런 거. 개웃겨 진짜. 아니, 너 이번에 그거 랄랄 부캐 3종 세트 봤냐고. 아, 진짜 너무 웃기지 않냐? 아니, 나 그거를 패러디하는 사람이 생길 줄 몰랐어. 그니까 진짜 다들 완전 진심이야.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원래 저거에 쓰거든. 그 얼굴 팩하는 거 있잖아. 스킨팩. 얇아가지고 딱 적당히만 묻혀도 괜찮게 나오더라고. 다이소에서 샀지. 이거 2,000원? 근데 이게 솜이 얇다 보니까 솜이 되게 얇잖아. 보여? 보여줄게, 잠깐만. 근데 약간 물티슈 같이 얇아. 그렇다고 막 엄청 안 좋은 재질은 아니고 그냥 스킨팩 하기 좋은데 나는 알로에팩 많이 했었지.
꽁냥 졸기지. 그루밍하고 있어. 이거 피부용 알코올은 아닌데 괜찮아. 야, 화장품 쓰는데 알코올 다 들어갔는데 뭐 어때? 응? 야, 그 술, 야, 술 냄새 나 미친. 기대봐. 조금 차가울 텐데. 왜냐면은 너가 덥다 해가지고 내가 좀 재료들을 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뺐거든. 네가 덥다고 하니까 그렇지. 아, 근데 나도 더운 거 인정. 아니까. 야, 근데 너 귀 뒤에도 안 닦니? 진짜 심각하다. 아, 좀 샤워하면서 좀 닦아. 야, 그래도 샤워하고 나서 면봉으로 겉에만은 살짝 해줘도 돼. 아, 나 잔소리 진짜 또 잔소리 모드 나오게 하네. 됐어, 너 알아서 해. 시원하지? 일단은 불리는 작업을 좀 해야 돼. 불리는 작업 해야 되니까 그러고 있어봐. 응, 그냥 물이지 뭐. 불리는데 뭘 써야 물이야 그냥. 어, 물로 쓰지 임마. 그러면 뭘로 써 임마. 뭐 스킨으로 불리게? 평소에 잘 씻지도 않으면서. 제가 다 알아서 잘 해드릴게요, 고객님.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누워 계세요.
기다려봐. 이거를 돌돌돌 잘 말라서 약간 꽃피 날 때 막듯이. 귀엽지? 꼼지락꼼지락거리는 거 옆에서. 아니, 귀가 작아가지고 자꾸 빠진다. 잠깐만. 귓구녕이 웬만하면 들어가야 되거든? 근데 네 귀가 되게 작다. 응, 작아, 작아. 다른 사람에 비해. 아니, 네 얼굴도 작잖아. 얼굴이 작으니까 귀가 작지. 된 것 같은데. 괜찮아? 좀 불려지기 전에 이제 마사지 같은 거 살짝 해줄 건데 내가 너 나 ASMR 하는 거 알지? 내가 그 느낌으로 해버린다 그냥? <laughs> 나 그러다 자는 거 아니야? 그냥 자고 가버려.
야무지게 닦네, 그치? 완전 깔끔 떨어. 완전 야무지게 닦아, 진짜. 완전 <laughs> 몸속 구석구석 그냥. 조금 더 불려줘야 돼. 아, 그리고 저희가 고객님께 준비해드리고 있는 아로마 테라피 편백나무 향 준비해드렸는데요. 이게 원래 저희가 습기 제거제로 나온 제품이세요. 습기 제거제로 나온 제품이신데 생각보다 소리가 잘 안 나시네요, 편백나무님. 탈락이실게요.
약간 황토도 들어있으실게요. 그냥 좀 뺄게요, 이제. 벌써 자는 거 아니지? <laughs> 야, 이따가 나랑 야식 먹어야지. 야식 안 먹었고? 야식 안 먹어? 야식 먹고 가. 본격적으로 귀를 팔 건데 나는 옛날에 원래 그 쇠로 된 귀이개 알지? 그거 많이 썼었는데 그거는 좀 자극이 가는 것 같아서 이번엔 좀 면봉에 물 묻혀서 할 거거든? 봐봐, 가만히 있어. 뭐 소리 들리지 너한테? 너한테 소리 들려? 약간 부시럭부시럭 소리 나. 부시럭부시럭 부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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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소리가 나. 오케이. 하나 뺐고요. 기다려봐, 이걸로 하면 더 잘 될 것 같아. 왕건이다, 왕건이. 진짜 해봐야 너 진짜. 근데 쾌감 지려. 귓바퀴 좀 닦을게.
오케이. 아팠어? 이거 안 아픈 건데? 그냥 약간 솜털처럼 정리해주는 거. 어때? 아주 잠이 솔솔 오지 아주 그냥. 야, 나도 졸리다. 면봉을 한 번 더 할게. 아, 반대쪽. 옆으로 누우세요. 야, 여기가 더 심한데? 완전히 거의 귀가 들리긴 하는 거야, 혹시? 귀가 들려? 안 들리는 것 같아. 아, 내가 다 뚫어드릴 건데요. 살짝 깊숙이 있는 거 있는데 이거 뺄까? 깊숙이 있는 건 살짝 빼도 돼? 이렇게 안에 집어넣어서 살짝 빼면 될 것 같아. 오, 나왔어. 완전 커, 진짜.
너 장난 아니다. 약간 이게 좀 자극 없이 귀 긁어주는 그런 건데 실리콘이어서 자극이 없어. 근데 계속 한 군데만 하면은 당연히 있겠지. 시원하지? 괜찮아 이거? 응, 괜찮아. 꽁냥이 칫솔인데 너 귓구녕이 딱이다 야. 괜찮네. 괜찮아. 응? 아, 깊숙이에 조금 더 많아가지고 한번 내가 아예 가지고 왔어. 도구를 아예 가지고 왔어. <laughs> 너의 그 기밥은 저걸로 안 될 것 같아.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. 보여? 이 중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된 게 있어. 사선으로 된 걸로 해야지 좀 잘 된다 해야 되나? 이렇게 세게 집을 건 아니고 살살 할게. 걱정하지 마. 어, 나온다. 진짜 짱 커.
난 핀셋 소리가 좋더라고. 응. 약간 청아하면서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. 약간 깔끔하면서 좀 경쾌? 아니야, 깔끔한 소리. 좀 투박하지 않고 그런 거 있잖아. 이런 소리. 제가 특별히 마사지까지 해드렸어요, 고객님. <laughs> 어땠어? 시원하지? 이제 귀가 좀 잘 들리니? 친구야, 이제 좀 내 목소리가 잘 들려? 잘 들리세요? 어느 쪽으로 들리세요? 네, 그쪽으로 들리세요? 네, 정상이세요. <laughs> 고생했어. 응, 그냥 우리 이따가 치킨 시켜 먹자. 이용요금은 따로 없으시고요. 치맥 한번 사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이따 야식 드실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나 뿌링클 치즈볼까지. 예.